이십육만 장의 엔비디아 지피유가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규모죠. 정부, 삼성, 에스케이, 네이버, 현대차까지 모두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도체 뉴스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산업 구조가 완전히 바뀌는 신호예요. 엔비디아는 최신 지피유 블랙웰을 대규모로 공급하고 한국은 이를 기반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인공지능 공장을 세웁니다. 정부는 공공 에이아이 인프라를, 삼성과 에스케이는 반도체 에이아이 공정과 연구에, 네이버는 대형 언어 모델과 클라우드 서비스에 투입합니다. 현대차는 자율주행 개발에 활용하죠. 이 지피유 한 장 한 장이 미래 산업의 엔진이 되는 셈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예요. 누가 이 흐름에서 가장 이득을 볼까? 첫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폭발합니다. 특히 하이닉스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사 공급사로 이미 시장 주도권을 확보했죠. 둘째, 네이버. 국내에서 가장 많은 지피유를 확보하며 에이아이 학습과 서비스 확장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검색, 생성형 서비스, 클라우드 시장에서 한국형 오픈 에이아이로 자리 잡으려는 거죠. 셋째, 에이아이 반도체와 서버 관련 기업들, 한미반도체, 리노공업, DB하이텍 같은 회사들은 이 거대한 생태계 속에서 필수 부품을 공급하게 됩니다. 이건 단기 뉴스가 아닙니다. 한국이 에이아이 인프라 중심 국가로 전환되는 시작이에요. 미국은 칩을 만들고 한국은 데이터 클라우드 허브를 구축합니다. 에이아이 학습, 제조, 반도체, 클라우드가 하나로 이어지는 거대한 산업 전환의 중심에 서 있는 겁니다. 결국 이 흐름은 주가로도 이어집니다. 삼성과 하이닉스는 반도체 경기 회복의 수혜, 네이버는 에이아이 성장 스토리로 새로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지피유 이십육만 장. 이건 단순한 하드웨어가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의 심장을 한국에 이식하는 일입니다. 이제 오 년 뒤 이 흐름을 선점한 기업들이 진짜 승자가 될 겁니다. 에이아이 혁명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미래의 변화를 함께 따라가세요. 감사합니다.